편집은 잘하는 거라고 생각은 해.
난 편집 못해. 편집 못해, 모구야. 나는 편집을 못한다.
이상가짜 이치나치.
안녕하세요. 지금 유루가 온다고 했는데, 아니 지금 유루가 2분 남았는데 지금 안 와가지고. 유루야 어딨니?
안 시켰어요.
유루야. 다 시켰어요.
유루가 안 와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유루가 와야 되는데 2분 남았대요.
잠깐만요. 지금 1분 남았어요. 어떡해요. 유루야.
<laughs> 유루야 빨리 와.
아, 우리 나 지금.
1분 뒤에 안 오면 전화해야겠다.
그래, 전화해, 전화해. 아, 우리 실제 이름은요, 말할 수가 없고요. 그건 당연하지.
원래 제가 1, 2분 주거든요. 그런 거. 근데 그래도
10분이라서 만만히 생각한가 봐. 그치?
10분, 나 정도면 10분 안에 올 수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 1분 10초.
아니 돌핑이도 10분 안에는 와요.
맞아요.
엄청 먼데.
맞아요. 그런걸요? 저는 모르겠지만, 헤헤.
아니 엄청은 아닌데 유로보다는 모르는데 아무튼. 아 근데 나는 당연히 <laughs> 10분 안에 되겠구나.
나는 그냥 아예 그냥 뛰어갔다 온다.
왠지 알아요?
몰라요.
왜냐면 제가 여기에 살거든요.
아, 저는요, 좀 위쪽에 살아요.
나 알아요. 근데 어디였는지 까먹었어.
저기! 아, 이거는 개인정보라서 지금 방송을 켰을 때.
그 네 글자인데, 어? 어? 왔다!
잠깐만! 유루! 빨리 와라, 유루. 유루야, 빨리!
몇 분 남았나요?
잠깐만요.
네.
20초!
야, 20초 남았다!
유루! <laughs>
야, 쟤 뭐 사고 왔다.
뛴다, 유루가 뛰어.
야, 너 혼자 사고 왔지?
아, 야, 야.
야, 먹보!
8, 7, 6, 5, 4, 3, 2, 1.
오! 자. <laughs>
됐다. 10분 안에는 어쨌든 도착인데.
아니, 진짜로 너 안 왔으면 전화할 뻔했다.
맞아. 지금 동생도.
알려줘, 기다리고 있나?
아유, 빨리 드시고 같이 브이로그 찍어요.
두 개나 샀어. <laughs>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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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이상한 거 보고.
먹고. 진짜 먹보다.
아, 말랑이랑 그거 보고 있어.
응.
또 찍고 있네요.
어, 맞아요. 찍고 있어요.
아니, 이거 <laughs> 두 개.
아니, 잠깐만. 이게 한 개인 줄 알았거든?
이거 두 개네?
두 개야.
한 개일 것 같아.
와! 미안해.
아니, 이게 어떻게 두 개나?
아니, 그러니까 두 개.
와, 진짜로 미음 비읍이야.
미음 비읍이 뭐야?
먹고.
아, 먹보.
맞잖아.
응, 맞아.
아니, 나 저거 한 개일 줄 알았는데. 저거 K 뭐 어쩌고 저쩌고.
맞아. 나도.
근데 저게 두 개야.
나도. 나도야.
야, 진정한. 우와, 뭐야 이거. 머리카락. 짱. 예진아, 너 우리랑 놀려고 온 거 맞아? 먹으려고 온 거 아니야? 먹으는 줄 알아. 예진이가 아니라 유루.
아니, 근데 어차피 유로 지금, 그거 어차피 공개했어, 그거 이름.
맞아.
그래서,
왜냐면 그 채널을 제일 밑에 영상에 나와 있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아니, 유로니, 아니, 유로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먹니?
그러니까,
맛있다. 그거만 먹고 안 줘.
아, 나 먹어도 먹어도.
알겠어. 네가 살이 안 찌는 체질이니까 그럼 살찌는 체질 될래? 살찌는 체질 된다고? 알겠어. 그럼 다음 생에는 살찌는 체질로 태어나.
너무한데요?
아니 근데 살 안 찌는 체질이어도 나중에는 살쪄.
쿠키의 장점, 아, 쿠키래.
누구?
모구.
누구?
근데 어차피 쿠키랑 모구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맞아요. 쿠키라고 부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아직.
저는 실수로 쿠키로 부르고.
전 못 올라가요.
저도요. 아! 아!
아니, 친구가 알려줘도 못 올라가겠어.
근데, 나도.
<clears throat> 알려줬는데 몸이 안
몸이 안 따라줘. 봐봐. 봐봐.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안 돼.
아!
아예 다리 찢어질 것 같아.
모구의 장점은요, 귀엽고요.
네. <laughs>
깜찍하고요.
네.
예쁘고요.
네.
네, 그럽니다.
네. 누구야? 저요.
끔찍하지 않고요. 안 끔찍하고요.
끔찍하다고?
아니, 안 끔찍.
끔찍하면 한 사람이 끔찍한 거야.
나는 안 끔찍하다고 했는데.
근데 아, 유루야. 근데 예쁘다고 해서 내가 예쁘다고 말하면 네가 예쁘다는 거는 내가 그나마 한 사람이 나쁜 그 말을 뭐, 아, 뭐래 나? 36개월 미만 어린이는 보호자 관리 감독 요망. 나는 36개월이 지났어.
나도야!
나도.
지났지? <laughs> 우리 지났
50개월 좀, 아니 50개월도 너무 그렇네.
50개월이라니. 50개월이라니. 아! <laughs> 아! 아, 이렇게 제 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진실이고요.
아, 나 너한테 나 언니라고 불러야 돼. 왜냐면 너는 만 9세야.
에?
너 9살이잖아. 생일 지났으니. 나 8살이야.
응. 넌 몇 살이야?
나 8살. 아, 8살. 아니, 근데 이번 주 목요일이 내 생일이라서 나도 이제 곧 언니다.
아, 축하해!
이래서
유루마.
우니요?
아, 예.
우미?
그냥 미호라고 불러.
우유야?
그냥.
뭐로 부르지?
그냥, 나보다 키 제일 작은, 여기에서 제일 작은 놈이라고 불러. 맞아!
제일 작은 놈?
나 진짜 2학년 때보다 1cm 더 작아졌어.
<laughs>
2학년 때 129였거든?
응.
나 지금 128이야.
128. 응? 야, 키가 줄 수가 있어?
어. 나처럼 줄면 돼. <laughs> 잘.
해줄었지? <laughs> 잘.
<laughs> 잘 줄면 되네. 키가 줄고 싶나요?
아니야.
와! 그러면 그냥 <laughs>
유유유유유.
나 예전에 아니에요.
네.
와, 무서워. 얘가 들이닥쳐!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술, 일곱, 여덟.
요술? 여기 술 있다를 줄여서 요술이야?
어?
여기 술 있다 줄여서 <laughs> 요술이야. 아니 유루야, 너 계속 거기에 있으면 안 돼.
유루야.
유루야, 너 거기에서 맨날 핸드폰 먹고 하면 백수 되고 악플도 더 많아질걸?
팔자. <laughs>
그럼 내가 구취할 수도 있어.
예진아, 누워서 폰 보는 건 그래, 그렇다 치는데, 누워서 먹으면 배탈 나.
근데 미안한데 누워서 핸드폰 보면 시력 나빠져.
응. 맞아.
응.
근데 먹으면 배탈 나. 유루야? 배탈 나던 거 맞아?
맞아요?
라든가 말든가 난 모른다.
그래, 잠깐만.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laughs> 이거 친구가 그렸어요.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잠깐만. 아이브가 왔다고. 잠깐만. 프린세스 쿠키가 왜? 이제 프린세스 모구 뭐냐? 초파.
감기 좋아함?
어?
그거 유루가 썼어요.
맞아요. 유루랑 모구랑 예전에 초파리 했거든요. 저 구독했는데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나 여기 안 들어가.
<laughs> 나만 들어가는 거야?
대박.
아니, 봐봐요.
키가 너무 커.
여기 있잖아요. 여기 못 들어가잖아요. 모구 못 들어갔는데 제가 들어갔어요. <laughs> 제가 이래봬도.
아, 이제 너무 키가 커요.
근데 있잖아요. 저 2학년짜리 동생이 있거든요. 외동이지만 그 미술학원 동생이 있거든요. 걔가 저보다 키 커요.
네.
130 몇이에요. 너무 부럽지 않아요. 키 작으면 림보 유리함.
키가 작으면 좋아요?
네.
장점.
림보 유리해요.
네?
림보.
그거는 인정.
키번호 1, 2번 달 수 있는데 저 진짜 사실 알려줄게요.
네?
저 1학년 때 키번호가 11번이었거든요.
네?
근데 2학년 때 바로 2번이 되고 3학년 때 2번이 되었어요. 정말
아, 11번이면 엄청 큰데요? 그렇게 키가 컸었어요?
아니요. 저 전학 간 친구랑 그림 잘 그리는 친구가 있거든요. 걔랑 삼총사를 했거든요. 1학년 때는 걔 셋 중에서, 우리 셋 중에서 제가 제일 키 컸거든요.
아, 지금은?
지금은 제가 키가 제일 작습니다. 람쥐. 네, 진짜 사실입니다, 람쥐.
저는 키가 너무 커요.
아니, 그래서 너무 부러워요. 봐봐요.
네.
잠깐만. 요만큼 차이 나요.
<laughs>
요만큼. <laughs> 요만큼 차이 나서.
유로야, 놀 거면 놀고 폰 볼 거면 집에 가.
그래, 폰말 거면 집에 가고만.
놀러 왔어.
뭐라고?
그래 타러 왔어.
아, 그래, 타러 왔어? 그렇게 타면 위험한데?
뭐 볼래?
그러니까.
저기? 얼음땡 갈래?
아니?
그래, 얼음땡을 하지 말자.
아, 뭘? 야, 얼음땡은 근데.
하자.
정부 할래?
어? 정도? 근데 딱 홀수인데?
괜찮아. 경찰 두 명, 그다음에 사람 한 명.
너는 괜찮니? 경찰과 도둑.
아무거나 해.
괜찮아?
응.
그럼 할 거야.
아파트에도 올라가야지.
근데 도둑 2명 하면 안 된가?
응.
아, 근데 그러면 너무 유리한데?
근데 아파트 올라가도 돼.
어?
응.
아파트.
아파트 올라가도 돼. 그 대신에 116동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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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 몰라. 여기 나 잘 모르거든.
아, 그러면은 자, 그럼 술래 뽑자.
아니면 저기.
가위바위보.
아니, 116동 아니면 저기 빅마트 있는 곳 저 위로.
맞아, 맞아.
오케이?
아니 그냥 나 <laughs> 뭐.
안 넘어진 거.
아 그냥 니 둘이 해라 그냥.
아, 그냥 너 경찰 할래 그럼?
니 둘이 해 그냥.
너 경찰 할래? 그럼 아니 그러면 너가 경찰하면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경찰이 되잖아.
니 둘이 해.
그러면 같이 따라가면 돼.
지유야, 너 내 전화번호 있지?
있네.
너.
야.
응?
지유는 제 이름이 아니라
어!
야, 우리 반 친구.
권! 권!
권씨?
권!
아니.
아, 권권남매다.
맞네. 안녕, 권남매,
권권남매.
아니, 건건자매야.
안녕.
건건자매 아니, 아.
아.
아야, 자매라니, 그러면. 자매.